당신들은 증인들입니다. 그들은 약하지만 당신은 증인이 될 것입니다. 다 일어나셔서 뒤에 불 꺼주시고 찬양팀 앞으로 다 나오시기 바랍니다. 정말 감사한 우리 축복교회 많은 젊은이들 내일 또 하루 종일 사역할 텐데 장비까지 다 가져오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성령이 오셨네. 찬양팀 앞으로 다 나오시고요. 같이 한번 기도, 악기팀도 나오셔서 찬양 한번 넓게 하고 나중에 통성으로 주님 합창하면 음악을 틀어주면 장비를 하나씩 하나씩 빼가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 펠리바 목사님께서 이렇게 앉아서 기도할 때 한 분 한 분 기도해 주실 거예요. 오늘 어제 새벽에 권사님 한 분이 5년 전에 저 나이 동갑인 한 분이 돌아가셨어요. 갑자기 아들이. 이 권사님의 아들이 죽으니까 새벽기도 안 나오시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아들이 죽어버리니까 너무 죽음의 영이 쌓여가지고. 근데 펠리바 목사님한테 제가 절대 그런 말 안 했어요. 저 권사님 아들이 돌아가셔서 죽음의 슬픔이 있다고 말하지 않았어요. 근데 목사님이 딱 기도하시면서 권사님은 죽음의 영 안에 갇혀있는데 Spirit of Death, 그 갇혀있는데 오늘 풀어줄 거라고. 그러니까 이 권사님이 은혜 받으셔가지고 그 아들을 예수 잘 믿는 분인데 천국에 있음을 선포하면서 이 권사님이 자유함을 얻게 됐어요. 혹시 여러분 안에 이미 하나님이 예언을 주셨어요. 이미 여러분을 향해서 방향, direction을 주셨어요. 근데 살다 보니까 힘들어서 어려워서 세상의 길, 아까 뮤지컬 한 것처럼 세상의 명예를 쫓아가고 돈을 쫓아가고 쾌락을 쫓아가고 때로는 정말 세상의 아름다움을 쫓아가다가 방황하지만 우리 좌측에 있는 유한 형제 손 한번 들어보세요. 저 하나님께서 다 물리쳐버렸어요. 할렐루야. 저분이 오늘 하나님 역할을 했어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을 물리쳐줘야 돼. 이제 여러분 고통하는 우리 주변에 많은 연약한 자들을 물리쳐주고 여러분 미스바에 바로 witness 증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써니 목사님 설교는 정말 100만 불짜리 설교입니다. 아까 우리 김정훈 목사님 설교 말씀 정말 짧게 전했지만 우리 가슴속에 막 행동해야 돼. 이제 자우를 한번 있어 합시다. 그대는 군인입니다. 목소리 세게 봐요. 그대는 군인입니다. 당신은 군사입니다. 쫄병 아닙니다. 장군입니다. 영어로 You are commander. 시작. You are commander. You are commander. 할렐루야. 우리 유해창 목사님 손 한번 들어보세요.
유해성 목사님, 아들이 휴가 때 집을 못 찾아옵니다. 아들이 휴가 때 집을 못 찾아와요. 우울증에 시달려가지고 집을 못 찾아오는 젊은이가 요즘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아들을 놓고 아버지가 사업하면서 얼마나 많이 울었겠어요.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떠나지 않고, 혹시 아버지 집 주의 성전에 들어오지 못하는 우리 형제들, 가족들이 있다면 오늘 이 미스바 성회를 통해서 한번 기도하십시다. 우리 고종옥자는 아까 말씀한 것처럼 여러분 한 시대에 큰 지도자가 될 것입니다. 세상의 지도자가 아니라 예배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통성으로 한번 다 같이 한번 뜨겁게 기도하고, 여러분 앉아서 기도하시면 모두 다 앉아서 우리 찬양 먼저 일어서서 부르고 그다음 앉겠습니다. 찬양 부르겠습니다.
지날 때 깊은 한숨을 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당신
성령 마지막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기도할 때 하나님, 미스바의 뜻을 이 망대라는 뜻이 망대, 높은 워치타워입니다. 여러분은 이 시대에 망대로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자가 바로 미스바의 주인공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 하나님의 뜻을 더 알게 하시고 우리에게 연약함이 오히려 힘이 되게 하고 나를 연약하지만 나를 통해서 이 나라의 복음과 전 세계로 복음을 전하게 하고, 마지막 3분 정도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주여, 마지막으로 기도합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한번 마지막 기도합니다. 우리의 자녀들 너무 소중한 우리 자녀들이 돌아오는 이 미스바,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 너무 귀하신 부모님들, 하나님의 미스바, 하나님이여 마지막 시대 주의 계획을 알고 그 나라에 쓰임받게 해달라고, 세상의 땅의 부귀와 땅의 권세가 아니라 하늘의 권세로 세상을 이기는 자 되게 해달라고, 이단을 이기고 악한 영을 이기고 마지막 시대 거룩한 영으로 무장해서 전 세계로 쓰임받게 해달라고, 우리 김영훈 목사님, 우리 써니 목사님, 우리 베리마 목사님, 우리 정말 써니 목사님, 많은 종들을 축복해 주시고 여기 옆 사람들 이름 불러가면서 주의 한번 마지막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미스바가 될지어다. 가정의 망대가 될지어다. 교회의 망대가 될지어다. 우리 민족의 영적 망대가 될지어다. 세계 열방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말하는 영적으로 깨어난 분들이 다 될지어다. 거룩하신 한 분 한 분 존귀하게 세워주시고 예수의 피로 덮어주시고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더 귀하게 쓰임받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질병은 묶임을 얻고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아버지 담대할지어다. 하늘의 문을 여셔서 하나님 필요한 것 이 시간 다 구하게 하시고 다 취하는 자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의 자원이 들어질지어다. 이 시간 페리마 목사님 한 분 한 분 여러분 기도할 때, 안수할 때 그런 놀라운 impartation이 이루어지죠 믿습니다. 정말 여러분 노르웨이에서 유럽 전체에서 사역하시는 귀한 목사님, 한국의 젊은이들 너무 사랑하는 목사님, 작년에도 오래 와서 이제 기도할 텐데 여러분 정말 조용히 앉아서 기도할 때 한 분 한 분 여러분 터치하며 지나갈 것입니다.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모두 앉으셔서 우리 조용한 마음으로 한번 간절한 소원을.